친구들, 배틀이 다시 시작되었어요. 우리 팀의 색깔은 이번엔 우리가 주황색, 그리고 상대팀은 초록색인데 과연 주황색으로 멋지게 물들일 수 있을까요? 바로 출발! 주황색으로 멋지게 물들이자고. 우리 팀이 더 많이 영역을 차지하기 위해 이렇게 구석구석, 난 여기 위에서부터 공격 더 칠해야겠다. 이렇게 아직까지는 공격이 서투르기 때문에 공격보단 열심히 칠하는 거에 좀 더 집중. 어, 잉크를 부족, 잉크가 부족하니까 잉크를 채워주고 영역을 더 많이 넓혀서 우리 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보자고. 이렇게 이쪽 저쪽 이 앞쪽에도 또 다시 이번엔 다시 중간중간 잉크가 없는 걸 다 확인을 해서 잉크가 떨어지지 않게 계속 충전과 함께 많이 많이 칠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없다니. 이렇게 칠해주고 여기저기 빠뜨린 곳이 굉장히 많은데요, 친구들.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구석구석 칠을 하다 보면 우리 영역이 좀 더 넓어질 테니까 잉크를 채워주고, 지금 반대쪽에선 초록색 친구가 공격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다시 앞쪽까지 이동을 해주고 점프를 해서 위에까지. 무서워서 지금 초록색 친구들에게 가지는 못하고 있고 열심히 주황색, 와 깜짝이야. 일단 여기 숨어있다가 가야겠다. 잉크를 먼저 채워주고 무서우니까 일단 폭탄만 던져주고 다시 한번 또 던져야겠다. 그럼 여기서 앞쪽에 친구에게, 으악, 우와, 지금 우리 팀 친구가 공격해, 공격이 성공한 게 아니네. 으악, 다시 공격하고 싶은데 과연 이쪽 공격 대패했다. 우리 팀이 같이 힘을 합쳐서 상대방을 공격하는데 성공했어요, 친구들. 이 친구도 만만치 않은데 일단 준비를 했다가 잘 보고, 어디가 깜짝이야. 여기 숨어있다니 갑자기 숨었다 공격했어요, 친구들. 다시 도전! 지금 그래도 아직 주황색이 좀 더 많아 보이니까 잘 보고 재빠르게 이동을 했다가 여기저기 또 빠뜨린 곳이 있으니까 제일 많이 하고, 우와, 우리 팀 이번에 공격을 좀 대박 잘하는데요, 친구들. 겜겜은 공격을 하는데 좀 약하지만 우리 팀에 지금 공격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가 있나 봐요. 누가 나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피해야 되는데 피하기 전에 공격을 받았네요, 친구들. 다시 한번. 이제 삼십 초 정도가 남아있고 또 공격받지 않게 최대한 여기저기 더 많이 칠해주고 이번엔 여긴 다 칠해져 있으니까 빠른 이동을 해서 더 많이 칠할 수 있게 일단 채워주고, 앞쪽에도 칠해주고, 조금씩, 어, 잉크가 또 없다니. 팔 초, 칠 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조금 더 힘내서 한 칸이라도. 으아, 아깝다. 서로서로 지금 공격을 했는데 게임은 종료되었고, 과연 결과는? 어, 비슷해 보이는데 주황색이 조금 더 많아 보여요, 친구들. 과연? 우와, 우리 팀이 사십구 점 칠 퍼센트로 승리했어요, 친구들. 다시 시작된 배틀. 이번엔 과연 어떤 팀이 승리하게 될까요? 어, 여기는 어디지? 안, 안 봤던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상대팀은 주황색, 우리 팀이 색깔을 못 봤다. 아, 보라색이구나. 보라색으로 그렇다면 물들이죠. 출발! 여기저기 구석구석 열심히 보라색으로 칠을 해서 상대방을 꼭 이겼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여기도 칠하고, 지금 반대쪽에도 상대팀 주황색이 열심히 칠하면서 오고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칠해주고 잉크가 없으니까 잉크를 채워준 다음 앞으로 폭탄을 던지고, 벌써 앞쪽까지 주황색이 왔어요, 친구들. 어, 저쪽에서 총을 쏘고 있으니까 일단 피해야겠다. 여기서 먼저 공격받지 않도록 잉크를 먼저 채워주고, 바로 아래쪽에 지금 친구들 주황색 친구가 엄청 많이 있는데 잘 피해서, 으아, 안 돼, 피해야겠다. 여긴 이제 슬슬 주황색 친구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공격받지 않도록 침착하게 잘 피해주고, 잉크를 먼저 채운 다음에 폭탄을 던져야 돼, 안 돼. 얼른 피하고. 그리고 여기저기 지금 상대편이 앞에 있어서 막 공격받았다. 양쪽에 지금 주황색 친구가 두 명이나 있었어요, 친구들. 다시 한번 출발! 이 출발 지점부터 아직 색칠되지 않은 곳을 먼저 보고, 우와, 주황 친구가 앞에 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는데? 이번엔 잉크를 먼저 채워주고, 바로 앞쪽까지, 오, 공격! 우와, 공격하고 싶었는데 옆에 다른 친구 두 명이나 있었나봐요, 친구들. 그래도 한 명은 공격을 한 것 같고 나머지 친구가 또 있어서 결국 공격을 받고 말았네요. 이번엔 다시 우리 팀이, 어? 뭐지, 뭐지? 아, 깜짝이야. 우리 팀인데 상대 팀인 줄 알고 놀랬지만 다행히 우리 팀이라 공격받진 않았고, 이번엔 이렇게 잉크를 채워주고 앞쪽에 이제 앞으로 일 분 남았대요, 친구들. 여기저기 으아, 공격받고 싶지 않다고 얼른 피해서 여기서 먼저 잉크를 채워준 다음 우와, 깜짝이야. 뒤에서 갑자기 나타나다니 지금 서로 부딪혀갖고 공격받은 것 같은데요. 이제 삼십 초가 남았고 다시 한번 출동. 열심히 출동을 해서 이쪽으로 칠이 안 돼 있는 부분을, 그리고 상대팀이 무서우니까 상대팀이 없는 쪽으로 잘 피해서 어, 갑자기 공격. 우와, 저 친구는 어, 둘 다 같이 공격을 했는데 겜겜도 공격을 받았어요, 친구들. 그래도 공격을 한번 했는데 이번엔 과연 이제 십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친구들. 얼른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최대한 많이 많이, 으악, 잉크가 하필 이때 없다니. 한 번 더 공격을 하고 싶었는데 결국 마지막에 또 공격을 받고 게임이 끝났어요, 친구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주황색이 조금 더 많아 보이는데요. 아쉽게 이번 게임은 오십삼 점 일 퍼센트로 상대팀이 승리했어요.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스플래툰 쓰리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